이번에 살펴볼 사례는 핸드 팔레트로 자재를 운반하던 중 발생한 전도 사례입니다.
화력설비공사 현장에서 피재자가 자재 창고에 보관 중이던 무게 일 점 오오 톤가량의 열교환 설비를 설치 장소로 운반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피재자는 열교환 설비를 운반하기 위해 비동력식 핸드 팔레트에 열교환 설비를 적치하고 창고 출입문 밖에 약 사 퍼센트 정도의 경사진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동하던 중에 그만 열교환 설비가 균형을 잃고 피재자 방향으로 전도되어 피재자가 협착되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재해는 왜 발생한 것일까요? 사고가 발생한 원인을 정리해보면 중량물을 운반할 때 지게차를 사용하지 않은 점, 작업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은 점, 근로자 교육을 실시하지 않은 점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중량물을 운반할 때에는 지게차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열교환 설비와 같은 중량물을 취급하거나 운반할 경우에는 작업장소의 경사와 자재 형상 등을 고려해 하역 운반기계인 지게차 등을 사용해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작업계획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해당 작업장소의 넓이와 지형, 차량의 하역 운반기계의 종류와 능력, 화물의 종류와 형상에 상응하는 작업계획을 작성하고 그 작업계획에 따라 작업을 실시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근로자 교육도 실시해야 합니다. 작업계획을 작성하고 그 내용을 근로자에게 교육해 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